오늘도 해냈는데요. 승리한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.
일단 이렇게 정말 좀 저희가 계속 끌려가는 경기였는데 어제도 사실 11회까지 계속 이렇게 피로도도 많이 누적된 상태고 이제 투수들도 많이 소모된 상태에서 오늘 필승조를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꺼냈기 때문에 저희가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실투 하나가 또 운 좋게 역전 홈런으로 이어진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
네, 역시 주장은 생각하는 깊이가 남다릅니다. 자, 20일 만에 나온 홈런이었는데 높게 들어온 슬라이더를 그대로 받아쳐서 담장을 넘겼습니다. 사실 실투라고 하더라도 늘 홈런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타석에서 어떻게 집중하셨나요?
사실 정말 너무 좋은 공을 던지고 있는 선수고 사실 그 전에도 이제 카운트가 몰리는 과정까지 실투가 한 개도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조금 좀 많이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딱 마지막에 좀 높은 좀 몰리는 딱 실투가 와가지고 사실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또 어제와 또 공교롭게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. 주자를 1루에 두고, 하지만 어제는 동점이었지만 오늘은 역전 홈런이었잖아요. 그라운드 돌면서 기분은 어땠습니까?
정말 홈런을 정말 못 친 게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인데 정말 너무 너무 기뻤고 또 이런 중요한 순간에 또 넘어간 홈런이어가지고 저도 제 자신이 치고 소름 돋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그리고 요즘 이렇게 매서운 타격감을 보이고 있어서인지 오늘 경기 전에 강민호 선수와 좀 배트를 교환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, 네, 그 전말을 좀 들려주시죠.
네. 이제 운동 이제 저희 끝날 때쯤 이제 삼성에서 이제 야구장 도착해서 이제 민호 선배님이 제 방망이 들어보고 이거 괜찮다 했는데 저도 민호 선배님 거 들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추후에 이제 감이 좀 떨어지면 한번 기운을 바꾸는 용도로 한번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고려를 한번 해봤군요.
네, 일단은 지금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그리고 연속 도루 기록을 이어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사실 경쟁해야 하는 게 나 자신인데요. 이번 시즌 끝났을 때 도루 기록 좀 어떻게 완성이 돼 있었으면 하나요?
사실 이제 도루 기록은 조금 제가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좀 깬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성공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좋지만 또 팀이 필요할 때 그렇게 적극적으로 뛰면서 20개 이상은 작년보다는 좀 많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승리로 또 누구보다 더 기뻐하고 있을 아내에게도 한마디 전해주시죠.
오늘 친구들이랑 지금 저녁 약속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홈런을 받았을지 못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아내가 저보다도 더 아쉬워하고 저보다 더 기뻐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제가 항상 동기부여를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든든한 제 편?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이렇게 야구장에서 힘들어도 지쳐도 이렇게 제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을 주는 것 같아가지고 아내에게 정말 많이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송성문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